자, 질문입니다. A 대 B는 7대 6이고 A와 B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이 1050일 때 A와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죠? <clears throat> 자, 우선 A 대 B가 주어졌을 경우는 A, B라는 수를 정확히는 모르고 7대 6이라는 것만 알잖아요. 이럴 때는 A를 7 곱하기 K, B를 6 곱하기 K. 이게 B가 주어지면 두 수를 대부분 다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7 곱하기 K랑 6 곱하기 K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거예요. 근데 둘이 K로 다 나눠지죠? 그럼 여긴 7 되고 6 되고 7과 6이 서로 더 이상 안 나눠지니까 K가 바로 최대 공약수겠죠? 그러면 나머지 3개 곱한 거 7 곱하기 6 곱하기 K, 즉 42 곱하기 K가 바로 뭐예요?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이 1050이라고 했으니까 7 곱하기 6 곱하기 K 제곱, K 곱하기 K 두 개 곱한 거 이 1050이라는 거예요. 자, 7, 6에 42로 양변을 나눠보면요. 약분되고 K제곱은 약분해볼게요. 2로 나누면 21, 2, 50, 2는 4, 2, 50. 3으로 나누면 3, 7에 21, 3, 2는 4, 3, 7에 21, 3, 5, 15. 7로 나누면 7, 2는 7, 7, 2, 14, 7, 5, 35, 25 나오죠? K제곱이 25니까 K는 5가 되겠네요. 그럼 A는, 자, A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7 곱하기 K라고 했으니까 A는 7, 5, 35. B는 6 곱하기 K라고 했으니까 6, 5, 30 이렇게 구해지겠죠.